이거 렉이. 너 헤드폰으로 안 하지 지금?
지금 왜 그래? 내 말소리가 이상해? 울려?
그러면 유튜브 끄고 트위치만 해볼게요. 일단 오늘 트위치 실험이라서.
아, 그래. 그거 리스트림이라고 그거 내가 나중에 설정해줄게.
그게 뭐야?
아, 그거 하면은 좀 괜찮아.
그래서 우리 뭐가 문제인지 찾아보.
아, 가자, 가자. 야, 녹턴 온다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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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 들이대.
자이라, 자이라!
그렇지.
자이라! 아, back, back, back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번에 잘 물었다. 야, 만회 했다, 야. 라인 당길 거냐? 돈 얼마야? 이- 안 갈겨?
이래놓고 가자. 집 가자.
어, 얘를 가자고? 오케이.
오케이. 트위치 해볼게요. 자, 이거 화면. 이거를 유튜브를 끄고.
음.
뭐야? 아, 이거 씨. 템 사놓고 할걸 씨.
오, 야, 우리 편 너무 잘하는데?
어, 야, 지금 렉 없는 것 같아.
제드야! 와우! 좋아! 어, 르블랑 죽으면 안 된다. 어, 야, 야, minion, minion, minion. 오케이. 아, 얘네 엘씨케이 보고 왔네. 엘씨케이 보고 와가지고 지금, 야, 우리 라인이 이거, 야, 어떡하냐, 이거?
야, 오늘 어. 야, 장난 아니더라.
어, 장난은 아닌데, 우리도 장난이 아니야, 지금.
야, 뭐야, 왜 이렇게 됐어? 야. 야, 오늘, 야.
<laughs> 어, 오늘 알겠는데. 아, 이즈가 이놈이 좀 잘 맞히네. 야, 나 궁 배웠거든? 그거, <laughs> 어, 요리저,
야, 너 어떻게 나보다 육 렙이 빠르냐?
어, 그럴 수 있죠. 야, 녹턴, 녹턴 한번, 녹턴 오면 싸우자. 템, 야, 이거 싸우자. 아,
뭘 싸워, 맞추고 싸워야지. 야!
아, 죄송합니다. <coughs> 예, 죄송하고요. 녹턴 육 렙 때 저도 육 될 것 같으니까요. 일단 와드 박을게. 여기 와드.
됐다, 가자, 가자, 가자.
아, 녹턴 없어. 안 돼, 안 돼. 야, 우리, 너 육 아니야. 육 된, 너 육 아니야.
너 왜 육 안 됐냐? 야, 렉 없는 것 같아, 지금. 끄니까.
어, 가자, 가자, 가자. 올라고 한다. 아, 궁, 궁 안 도는데. 아니야, 아니야. 궁 없는데 왜 저래? 야,
봤냐? 봤냐?
아니, 못 봤는데.
야, 어디가? 야, 야, 야!
아니, 야, 녹턴이 왔잖아!
야!
와, 좋아요! 씨!
야!
아니, 녹턴이 와가지고 뭐야, 이거 녹턴.
야, 아니, 왔다가, 야, 당연히 갔잖아. 야, 당연히 우리가 호응할 수가 없는데 뭐 하는 거야, 이
와, 이게 씨에스 우리, 야, 파이팅 하자. 어,
화이팅 같은 소리 하고 있네, 씨.
어, 그래. 신발 얻었고요.
아, 너무 빡센데? 너무 아픈데? 야, 렉 없지, 일단.
어, 지금 없는 것 같아. 그 두 개가 문제인 것 같아.
오케이.
두 개 동시 송출이.
그래, 그거 나중에 내가 설정해줄게. 그거 하면은, 아우, 이주야, 얘 잘한다, 근데.
어. 야, 야, 이 새끼.
잘 맞히네, 얘네.
야, 나 간다.
아, 집 가, 집 가. 아, 이거 줘야 돼.
어, 집 가야겠다.
타워 줘야 돼.
야, 줘야겠다. 처음부터 말렸어, 이거. 씨, 너무.
아, 우리 전반적으로 다 좀 처음이라 그러니까 이해해 주시고요.
응.
이거 어차피, 아, 이거 와드네. 빼고. 빙화.
아, 이거 옛날에 나의 자, 잘하는 모습을 <laughs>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이거 안 되겠는데.
아, 나도 내가 잘하는 정글을 한번 보여드리겠다. 보, 보여드려야겠다. 다음 판은. 당길 거야?
당겨야지 뭐 어떻게 볼 수 없잖아.
오케이. 그럼 나 이거 천천히 먹자.
야, 우리 미드 우리보다 더 망했는데? 당기면 안 되겠는데 이거? <laughs> 밀고 합류하자. 이거 이거 먹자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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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오늘 환장의 듀오가 어느 티어까지 갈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.
오늘 환장의, 아, 고맙다, 정호야. 오늘 환장의 듀오가 어디까지 갈지는, 어, 잘 모르겠지만, 아마 아이언 가지 않을까 싶어요.
야. <laughs> 야, 위험한 소리 하지 마.
야, 이제 가면 안 돼. 이제 얘네, 어, 자해라 여기다. 라인 바꿨다.
어, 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가자.
어? 이 씨에스 먹으면 난리 납니다. 옛날 같았으면은 홍콩 갔어요.
가자, 가자. 야, 얘, 쟤 뭐야? 쟤 왜 저렇게 됐어?
얘, 쟤 궁이 있어, 궁이. 어?
아, 세상에.
안 돼, 안 돼. 타워, 타워. 아니, 아니, 아니. 위험해. 아, 위험해. 좀 이따, 좀 이따.
야, 쟤 뭐야? 스킬?
저거 케일이잖아, 케일.
케일 뭐야? 바뀌었어? 야, 위에 와드 하나만 박아봐.
케일 바뀌었어. rework 됐어. 어, 한 물자, 얘. 근데 얘 궁극기 써가지고 무리하면 안 될 것 같아.
이거 다이브 되냐, 얘?
아이고, 다이브 하자, 그냥. 안 되겠다. top 따였다.
아, 야, 야, 회, 돼, 야.
네. 이, 이, 시,
어?
이.
어, 내가 먹었네요. 우리 빨리 깨자. 이거 빨리 깨자. 돈 먹자, 돈 먹자. 일로 와라. 돈 먹어, 돈 먹어.
야, 상관없어. 누가 깨든 상관없어. 난 킬, 킬 먹는 거 안 중요해.
아니, 그게 아니라 우리 같이 돈 먹는 거야.
돈 먹어, 돈 먹어, 돈 먹어, 돈 먹어.
뭐, 어, 뺐다가 한번. 어, 다시 들어가. 아, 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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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,